오늘 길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길드를 만들 예정인데 레고님 길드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끝나고 제 길드 만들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길드 이름 제가 정한 게 있는데 황법, 두 글자가 간지죠? 네, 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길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길드가 만들어졌는데 길드 공지사항, 길드원 모집합니다. 다단계로.
뭐요?
길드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초대 드릴게요. 아, 레벨 제한은 없습니다. 그냥 저희 길드, 제 길드는 그냥 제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랑 같이 즐겁게 하려고 저랩도 다 받습니다. 근데 너무 분탕이나 그런 거만 안 해주시면은 다 받을 수 있어요. 딱히 길드로 뭐 무언가를 한다거나 그런 건 없고 다 같이 즐겁게 하려고 만드는 거라서. 자, 자, 이렇게 황법을 알리는 겁니다. 좋은, 좋은, 어, 선행만 하세요. 그 악행하면 안 되고요. 황법 길드 달고 나쁜 짓 하면 안 됩니다. 자, 자, 어떤 게 귀여울까? 일단 제가 생각해 놓은 거는 황법 양이니까 이렇게 완전 진짜 고양이 컨셉에 맞춰서. 아니, 두루마리 문서 뭐야 이건? 이거 귀칼 따라한 거 아니야? 일단 요렇게가 이제 후보 일 번. 토끼도 한번 해볼까요? 토끼 월묘장갑 요거지. 아, 근데 머리 스타일이 좀 아쉬운데? 머리 스타일 바꿔야겠는데? 토끼는? 오리 모자도 귀엽다. 토끼 모자보다 오리 모자인데? 토끼는 패스. 등껍질, 등껍질 좋다. 등껍질. 등껍질 귀여운데? 오케이, 이 번 코디 오리, 오리 코디 이 번. 어, 비니가 있잖아. 이거 레고 형님 이거 끼겠는데? 천, 천사? 천사로 가볼까? 삼 번 코디는 천사로 한번 가봐야겠다. 네, 삼 번 코디 천사. 어, 요런 느낌? 근데 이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좀 고민인데? 사 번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사 번. 산타 어때요? 산타걸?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 망토를 좀 바꿔야겠다. 소미불이 딱 산타 복장이긴 한데. 소미불? 이거 괜찮은데요? 일단 요거는 이제 사 번 코디 산타 황냥이. 눈꽃 방패까지 낄까? 약간 완전 겨울 느낌으로? 불, 불독인데 산타 복장? 아, 썬콜이 산타 복장 해야 되나? 근데 불독이 윙즈 낄 거라 산타 복장이랑 잘 어울릴걸요? 윙즈가 빨간색이라서. 일단 요게 후보 사 번. 이게 워낙 종류가 많다 보니까 와, 꾸밀 수 있는 게 진짜 많네. 어, 라이오너 귀여운데? 일단 정, 정할 때가 됐다 이제. 고양이 아니면 산타 아니면 천사, 뭐 셋 중에? 아니면 고양이는 불독이 하고 산타는 썬콜이 하고 천사는 프리가 하는 걸로? 불독은 뭔가 약간 어린 느, 어린 느낌으로 고양이나 오리, 오리? 레벨 낮으니까 약간 귀여운, 귀여운 느낌? 이게 코드 일 번이에요. 코드 일 번. 약간 심플하긴 한데 이거 얼마지? 다 합치면?
팔천삼백 싸다. 이거는 완전 가성비 세팅인데? 자, 두 번째 코디는 천사 코디 만 이천. 첫 번째보다 조금 비싼데 약간 priest에 좀 어울리는 코디고요. 힐러 느낌? 그래서 저는 뭔가 고양이가 좀 끌리는데 저 코디에 이브링즈 끼면 좀 언밸런스 할 것 같아요. 아, 이브링즈 무기 스킨을, 무기 스킨이 없나? 아직 무기 스킨이 안 나왔네, 생각해보니까. 아유, 외형은 귀여운데 wings가 너무 큰데? Wings 왜 이렇게 커 지금 보니까. 아, wings가 좀 잘 안 어울린다라. 저 wings가 레드 컨셉이 맞긴 한데, 아, 근데 이건 불독이 아니라 썬콜 같은 느낌인데? 그럼 요거는 썬콜 코디로 한번 정, 네, 썬콜 코디로 가볼게요. 우리 wings가 너무 크고 자극적인데? 어린이가 들기에는 좀 적당, 적절, 적절하지 않은 무기인 것 같은데? 아, 이거 고민이 되는구만. 테일러, 테일러가 좀 더 어울리네. 노란 옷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네. 어린이 복장. 아, 너무 귀엽잖아. 아, 근데 노우, 노우는 못 끼는데? 아니, 뭐 사냥할 때만 wings 끼고 그러면 돌아다닐 때는 노우 끼면 되겠다. swap을 하죠, 무기를. 오케이, 해결 완료. 그러면 불독은 오리셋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리가 괜찮네. 반후 수염을 강추한다고요? 이건가? 아, 이건 좀 <laughs> 아니, 이거에 맞는 코디가 아니잖아요, 오리. 오케이, 그럼 이걸로 결정. 불독은 이걸로 결정. 최대한 귀여운 컨셉으로 세팅 완료. 귀엽다. 자, 그럼 이제 프리 코디를 좀 하러 가겠습니다. 프리는 뭔가 모자, 제가 예전에 스킨, 그러니까 머리 한 거 있잖아요. 이거를 좀 살릴까 싶은데 그 머리 스타일이 막이랑 좀 잘 어울리긴 하거든요. 옷을 좀 야무진 거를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검은 정장 바지요. 근데 바지보다 약간 치마 느낌이 낫긴 한데, 아니면 그냥 하의 실종이나.
어?
어차피 마기코라스가 중요 부위를 가려주고 있기 때문에 없어도 될지도. 어? 에나멜 슈트? 완전 법사 느낌이 나잖아. 이거. 웨딩드레스? 교, 복고 교복이 제일 느낌이 좋긴 한데. 하이요? 아니, 하이는 마기코라스가 잘 가려주는데. 공격하면 팬티 보인다고요? 그거는 뭐 오히려 좋을지도? 약간 보일랑 말랑 하는 게 포인트죠. 근데 워낙 머리가 좋아, 어, 머리 스타일이 좋아가지고 사실 그렇게 안 꾸며도 괜찮다. 딱 이렇게만 해- 해도 되겠는데요? 이게 머리 스타일도 잘 살려주면서 약간 하이 실종 컨셉에다가 크고 묵직한 물건을 들고 있는, 괜찮은데? 프리는 무난하게 좀 이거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면? 그래도 하이 실종은 너무하니까 반바지? 그 이러면 뭐 괜찮을 듯? 음, 약간 요런 느낌? 자, 이렇게 사겠습니다. 다 꼈죠? 네. Priest 코디 어때요? 약간 여고생 느낌인데? 여고생 priest. 마음에 듭니다. 자, 이걸로 썬콜은 산타 코디를 좀 할 것 같아요. 썬콜은 wings를 끼고 있기 때문에 산타 복장이 잘 어울릴 거예요. 방패까지 이렇게 해서 이거 어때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하려 하는데 어떠신가요? 약간 산타걸 황법 느낌? 교환 신청? 어? 오천 원을 주신다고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예쁘게 꾸며볼게요. 요런 느낌에다가 헤어만 바꾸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모자를 빼고 사서 어울리는 걸로 사자고요. 요렇게요. 약간 시청자분 입맛대로 지금 방법이 매차쿠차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분도 좋아하시니까 이걸로 그러면 해볼게요. 네, 그럼 일단 이렇게 사보겠, 사보겠습니다. 가자 하고 헤어샵을 한번 가봐야겠다. 일단 요런 느낌? 아, 너무 귀여운데? 저는 이렇게 귀여운 느낌을 바라지 않았는데. 머리 스타일을 한번 볼까요? 루디 헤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거든요. 루디에서 가능한 헤어 머리. 아, 헤어샵 가면 보여준다고요? 한번 가볼까? 머리 스타일 바꾸기. 어? 아니 이런 게 생겼어? 근데 뭔가 약간 기본 머리가 좀 귀여운 느낌이긴 한데. 미용실. 아, 여기구나. 니키. 머리 스타일 바꾸기. 곱슬머리 한번 볼게요. 어, 괜찮은데? 이러면 머리 염색도 해야겠는걸? 어, 이것도 귀엽다. 중국 소녀 머리. 곱슬머리 괜찮네. 근데 약간 색깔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곱슬머리 마음에 들거든요? 바꿔보겠습니다. 어, 너무 귀여운데? 잠시만. 아, 이거는 별로다. 머리가 좀 많이 가려지네. 차라리 안 쓰는 게 낫겠, 낫겠는데요? 투명 모자를 사고 그러면 윙색까지 끼면은 요렇게. 네. 아니, 레고 형님 이거 보고 야, 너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염색까지 깔끔하게 할까? 잠시만. 염색은 얼마지? 염색 이천. 어, 딱 할 수 있네. 아, 근데 확실히 코디 치장템 나오고 재밌네. 검은색, 갈색, 노란색, 어, 파란색 있다. 하늘색이 파란색인가 본데? 갈색이 좀 무난한데요? 선콜이라 파란색. 아, 근데 다 예뻐서 고민이 많이 되는데? 사다리 오르면은 머리 색깔하고 방패 보이니까 아, 선택을 못 하겠는데? 그러면은 유튜브 절취선을 하고 임의의 숫자를 불러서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일곱 번째. 일곱 번째로 정해볼게요. 일곱 번째, 얌님 파랑. 파랑? 아니, 파랑이 좀 압도적으로 많은데? 파랑, 갈색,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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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아니, 전부 다 파랑이잖아. 그러면 파랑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바꿔보겠습니다. 다 되었답니다. 오.
귀엽, 귀엽다. 피부도 했나요? 아, 아, 피부까지? 잠시만. 피부도 해야 돼요? 지금. 와, 진짜 여기 진짜 처음 와보네. 피부색. 피부색이 몇 개 없네? 이게 제일 하얀 거죠? 너무 하얀데, 이건. 그러면 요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피부 손질이 끝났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예, 귀엽게 잘 된 것 같아요. 귀엽네, 전체적으로. 왜 못생긴 애들 꼬이네요. 어어. 전붕이들만 꼬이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썬콜 코디 대성공.